할렐루야. 예, 청주에서 온 송인권 목사입니다. 전 사실 직분은 목사지만은 제 삶을 돌아보면은 정말 부끄럽기 짝이 없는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제 신앙생활을 비교해 보면은 서모세 목사님 만나기 전 또 만난 후로 완전히 달라진 것을 느꼈습니다. 제가 사실은 어릴 때부터 이렇게 교회 생활을 한 것도 아니고 사실 저는 결혼하면서부터 우리 집사람의 전도를 받아서 교회를 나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교회를 처음에 다닐 때는 뭐만 하면은 제가 좀 꼬투리만 있으면 교회 안 가 하는 게 아주 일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아주 집사람한테 많은 상처를 주고 그렇게 살고, 그래서 직장 생활을 하면서도 교회에 나간 지 한 10년 만에 장로가 됐습니다. 근데 장로가 되면서부터는 좀 뭔가 달라지는가 싶어갖고 그래서 교회 생활을 굉장히 열심히 했습니다. 목사님이 하라고 하는 거는 뭐 낮이나 밤이나 가리지 않고 다 했고, 또 어떻든 교회에서 누가 뭘 해달라고 하면 다 그거를 해줬습니다. 놀길 좋아하고 또 먹는 것도 좋아하고 그래서 노는 데는 다 쫓아다니다시피 했습니다. 그로 인해서 집사람하고도 많이 다투기도 많이 했고, 또 자존심에 또 똥 싼 놈이 썩는다고 하는 그런 속담처럼 맨날 나한테 뭐라고 하면 말은 안 하지만은 그때만큼은 또 큰 소리로 그냥 또 성질내고 막 그랬습니다. 심지어는 집사람이 얘기하는 게 듣기 싫어갖고 집을 나가버립니다. <laughs> 그래서 어떤 때는 나가서 놀다 보니까 뭐 이틀 삼일씩 안 들어올 때도 있고 하여튼 많은 속을 썩였는데, 여기 와서 서모세 목사님 만난 후로는 정말 많이 달라졌습니다. 이제는 그래도 가정이 좀 변화돼야 되겠다 하는 그런 마음을 갖고, 그 전에 장로로 있을 때는 정말 교회 생활을 다 하면서도 기도하지를 못했었습니다. 기도를 하면은 15분 정도 하면은 더 이상 할 말이 없었어요. 그래서 새벽에 집사람하고 같이 새벽 기도 갔다가도 먼저 나가갖고 밖에 나가서 차에서 신문 보고 앉았고, 또 그냥 그러면 집사람은 또 그랬죠. 남 기도하는데 기도도 못하게 그렇게 나와서 일찍 나와서 기다려갖고 불안해서 기도도 못한다고 또 그러면 또 저는 저 나름대로 또 신경질을 내고 그랬습니다. 그런 삶을 살다가 기도원엔 또 많이 갔었습니다. 요 서울의 유명한 기도원들 뭐 상당히 많이 쫓아다니고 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또 만나는 사람들마다 또 저에게 얘기하기를 당신은 사역해야 된다, 주의 종이 돼야 된다 하는 그런 사역자가 있다고 하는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또 교회에서 생활하면서 주일학교를 상당히 한 10여 년 이상을 주일학교를 맡아서 하고 했었습니다.
교회에서 교회 일을 거의 도맡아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교회를 나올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목회를 못했습니다. 그러면서 사업을 또 생각하고 그런 계속 해오다 보니까 이게 이 사업하는 것도 내 길이 아닌 거라고 하는 거를 몰랐어요. 그 전에 저 지금 나이가 70이 훨씬 넘었습니다만은 제 몸은 진짜로다가 만신창이 마냥 종합병원과 마찬가지입니다. 이 몸에 손을 안 댄 곳이 없을 정도예요. 또 사업을 하면서 다니면서도 보면은 굉장히 많은 사고가 나고 하다못해 같이 일하던 그 일꾼이 일하는 도중에 숨진 사건도 나오고 그랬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저런 일로 인해서 그것이 내 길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깨닫지를 못했어요. 왜냐하면 전 영적으로 너무 무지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2023년도에 우리 집사람이 한번 충주 그 영성 기도원에 한번 가보자. 그래갖고 23년 9월 달에 한번 여기를 차를 갖고 찾아왔었습니다. 근데 그때 왔을 때는 여기 아무런 집회가 없었어요. 그래서 나중에 알아보니까 23년도 11월인가 그때 29기 아카데미 치유 훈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거기 등록을 해갖고 이제 같이 참석을 했으니까 그때는 처음이라 그런지 뭐가 뭔지도 전혀 몰랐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남들 뭐 다 그냥 막 성령에 취해갖고 저기 하는데 왜 저런 사람들은 왜 저렇게 될까? 나는 왜 안 될까? 또 서모세 목사님이 불하고 이렇게 얘기하면 다른 사람들 잘 쓰러지는데 저는 그런 게 참 이상했었어요. 그래서 보면은 정말 이제까지 내 삶이 서모세 목사님 말씀대로 종교 생활에 지나지 않았다. 이게 정말 신앙이 없고 그저 사람을 좋게 하랴 또 하나님을 좋게 하려 하는 갈라디아서 1장 10절 말씀처럼 정말 나는 사람을 위해서, 사람을 좋게 하기 위해서, 사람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신앙생활을 한 것밖에 되지 않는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고, 그래서 여기 와서 처음에 29기 때는 아무런 그렇게 큰 느낌도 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32기 때 다시 또 등록을 했어요. 32기 때는 그래도 뭔가 이제는 좀 기도하는 그런 훈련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여기 와서 방언도 이제 할 수 있게 되었고, 또 집사람이랑 같이 집에서 하루 저녁에 1시간 이상씩을 기도하자고 했는데 처음에는 그것도 참 힘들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는 뭐 1시간 이상은 할 수가 있도록 그렇게 됐고, 특별히 지난 2월 24일부터 3월 1일까지 34기였던가요? 그 훈련 때는 제가 작년 12월 달에 이 몸이 좀 안 좋아갖고 병원에 가서 진단을 했더니 이 심혈관 질환이 막혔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병원에 가서 1월 10일 날 이 시술을 하고 스텐트 2개를 받고 그다음에 1월 14일 날 퇴원을 했습니다. 그렇게 하고서 일주일 있다가 일이 나왔다고 그래서 또 일을 가려고 그러니까 가도 되느냐고 될 수 있으면 가지 못하게 집사람이 얘기했는 것도 뿌리치고 일을 갔습니다. 경북 의성으로 일을 갔는데 거기서 일을 하다가 나도 모르게 정신이 잃고 쓰러졌어요. 그랬는데 나중에 보니까 이 그 앵글 위에 쓰러져 갖고 무릎을 크게 다쳤어요. 그래갖고 아주 무릎이 퉁퉁 부었는데 그렇게 하고 집에 와서 그 다음 주간에 월요일부터 34기 아카데미를 가야 되는데 이걸 가야 되는지 안 가야 되는지 잘 모르는데 어떻든 등록을 했으니까 가자 하고 왔습니다. 와서 이렇게 그래도 서모세 목사님 그 치유 사역을 하는데 뼈 사역 시간에 이렇게 그 사역 시간에 정말 이 아픈 다리가 부은 다리가 굉장히 전기가 통하는 것 같이 찌르찌르 했었어요. 그러더니 서서히 부기가 빠지기 시작하더라고요. 정말 다리를 움직일 수도 없는 그런 상태에서 왔었는데, 그리고 이번에도 또 이렇게 서사라 목사님께서, 정사라 목사님께서 이 전문 사역 과정을 한번 해보라고 그렇게 권유를 하셔서 그래서 한번 같이 오게 됐는데, 또 이번에도 도요 사역할 때 보면 그 전에 제가 귀에서 이명 소리가 많이 들렸습니다. 그죠? 매미가 맴맴 여름에 아주 숲속에서 울리는 그런 소리가 굉장히 들렸었는데 이번 도요 사역 때는 그것이 싹 사라졌어요. 지금은 아주 아무런 소리도 들리질 않습니다. 깨끗해졌습니다. 그래서 어떻든 제 삶을 뒤돌아보면은 그래도 서모세 목사님 만난 후로 많은 변화가 돼서 이제는 우리 가정이 변화되고 또 우리 자녀들도 아직 변화가 되지 않았는데 우리 둘째 아들이 목사입니다. 그래서 목사 있으면서도 늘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 것은 종교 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진짜적인 영적인 생활을 하면서 목회를 하기를 바라고 이렇게 기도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정말 더 많은 훈련을 해서 더 영성 있는 그런 목사가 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